9TUBE.
해발 사백이십구 미터 높이에 자리한 요새마을 에즈빌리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영주차장을 지나 마을 입구 쪽으로 올라오면 마을 내 호텔 투숙객들에게는 문을 열어주는데요. 마을 입구 쪽에 호텔 주차관리소가 있으니 차를 맡기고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가 샤토 드라샤 르레 샤토, 여기는 two star. 에자는 어디야? 이런 데가 다 로비야. 응? 이게 막 호텔 룸들이 막 내가 알기로는 떨어져 있어, 이렇게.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또 어디냐고, 에자는.
오늘 투숙할 샤또 에자의 레스토랑은 아쉽게 미슐랭 별을 잃고 아시에트로 내려갔지만 마을 제일 위쪽에 위치해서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호텔에 가기 위해 등산을 하고 있어요. 엄청 멀어요, 리셉션.
좋은 경치 보기 위해서는 몸고생이 국룰이죠. 물론 짐은 호텔에서 옮겨주니까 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laughs> 드디어 샤토에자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침 일본인 부부의 결혼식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리셉션 바로 옆 계단 위의 방을 배정받았습니다.
샤토 에자 방에 왔습니다. 아, 여기 여전히 붐비고 막 난리도 아니네. 시간도 늦어졌는데. 음, 방도 별로 안 넓어요. 방값 오지게 비쌈. 아.
지혜야, 나 살 빠졌어.
살 빠졌어. <laughs> 김남희는 살이 빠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먹고 다녔는데 살이 빠졌다고 합니다. 욕실도 아담스 테라스. 음, 발코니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무슨 결혼식이 있었나 봅니다. 중국 사람들이 이제 일본 사람들인지가 결혼식을 하고 있더라고요.
옆방 노부부를 보니 떼어놓고 온 영감님 생각이 잠깐 스쳐서 좀 미안했네요. 슬슬 결혼식 준비가 시작되나 봅니다.
Uh, ladies and gentlemen, could you please, please, we'll now have Toast by Alain.
아, 나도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좀 부럽네요. 저기 보이는 이 층 발코니가 저희가 묵었던 룸입니다. 날이 흐려서 살짝 아쉬웠지만 돌아다니기는 덜 더워서 좋았습니다.
에자에 왔어요. 어이씨, 주차하다가 앞에 좀 긁어먹었네. 이래서 슈퍼커버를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마을에선 계단 및 언덕길과 친해져야 됩니다. 에즈에도 생폴드방스처럼 많은 공방과 갤러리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에즈의 작업실을 두고 활동하는 예술가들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
어? 육 유로. 끝났나? 어, 들어갔어. 그래서 정원이 있는 거? 음, 음. 그러니까 걔네 뭐 표현하나? 이것들아 빨리 레스토랑을 비우거라. 어, 야. 무슨 새 같아. 새 무리 같아. 뭐 하고 있어, 아직.
좀 준비하시는 거 아니야?
뭐라 뭐라 하고 있어요. 야, 이게 무슨 스몰 웨딩이냐? 보통 엄청 들었을 것 같은데.
어, 뭐라 그래야 돼?
<laughs> 완전. 저거 가족들, 친지들, 친구들 여기 다 불러, 돈 다 댔을 거 아니야, 얘네.
다, 다, 그렇지.
저 레스토랑 통째로 빌렸을 거고.
그렇지. 시간 다 해서.
어.
아, 누구야, 정.
저 공주님은 대체 누구야?
아까 그 이쁜
우리 방이 너무 딱 보이는데. 그래, 니 말 맞다. 나 바다가 막 보이는 거보다 힐하고 같이 보이는 게 더 멋있다.
훨씬 나아. 바, 응, 바, 바다만 보면 또 그냥.
완전 private table. 저는 야외에서 aperitif를 한잔하고 있어요. 넘나 좋은 거. 아, 이런 풍경을 보면서 저녁을 먹다니 돈이 안 아까워요. 아니, 나왔습니다. 기타 등등등 설명한 건데 제대로 안 들어서 뭔지 모르겠네. 먹어봐야 알겠죠. 이것은 연어 green pea, 뭐 키위 타르타르래나 뭐래나 라고 합니다. 맛이 어떻습니까?
음.
상큼하니 스타터로 괜찮습니까?
네, 아주 맛있습니다.
네. <laughs> 먹어보지요. 먹어보지요. 조명이 어두워서 좀 잘 안 나오긴 합니다만. 네. 네, 스타터는 계란 요리와 캐비어군요. 그리고 bread, 기타 등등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무슨 무하고 향신채소 같은 걸 아작아작 절여왔는데 <laughs> 우리 입맛에 잘 맞네요. 우린 이런 스타터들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스타터를 먹고 나면 배가 불러요. <laughs>
좋아.
다음 fish는 bread millet and potato. 포션이 작아서 좋아. 우리 낮에 너무 과식했어.
음. 상상하기도 싫다, 이씨.
<laughs> 알랭 로카스 아저씨가 너무 퍼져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너무했어. 맞아. 아, 나, 특히나.
이거 한 네 배, 다섯 배 나왔지, 생선이.
다섯 배가 뭐야.
난 무슨 부야베스 한 접시를 주는 줄 알았네.
한 접시, 맞아.
아, 김남이 그거 먹고 약간 <laughs> 속부대껴가지고 저녁 못 먹을 뻔했잖아요.
한 접시 다 먹었어. 열받았어. 이거,
다행히 지금 회복하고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램을 미슐랭에서 처음 먹는 것 같아, 그치?
음.
저희가 맨날 점심에 <laughs> 저렴이 코스로 다녔더니만 one star를 다녔더니 lamb이 잘 안 나왔는데 처음으로 lamb이 나왔네요. 갈비대 두 대 나왔습니다. Panisse? 이게 chickpea에 뭐 뭐라고 했는데 이 니스 특산품이라는데 메뉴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옛날부터 내가 들었어.
이렇게 좀 되게 아껴주는 게 보이잖아.
우리 남편은 그런 건 안 해.
그러면서 하여튼.
드디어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무슨 passion fruit, 코코아 안에는 뭐 바닐라 아이스크림, 뭐 기타 등등이 들었답니다.
맛있네, 아주.
먹을만 해요?
아니요, 맛있어요. 먹을 만한 게 아니라.
안 남기고 다 먹네 그래도. 소화 괜찮겠습니까?
아니, 음, 오늘은 양이 많지 않았잖아요.
점심은 많이 먹었잖아요.
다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있었잖아요, 아까까지.
어, 근데 자, 이 부드럽고, 음, 들어가니 소화가 잘 되네요.
음. 네. 여기 양이 많지 않아서 먹을만하다.
음, 음,
음, 너무 이쁜데 카메라에 안 담기네.
김남이도 얼굴이 안 나와.
너무 깜깜하지?
어, 완전 깜깜하게 나와. 아래층은 시끌시끌. 애기 안 자? 애기 화동 애기들 막 아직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여기 우리 룸 전세 냈어요. 너무나 좋아요.